그러니까 막 그런 게 싫어. 나는 약간 폭로하고 약간 이런 걸 존나 싫어해가지고.
음. 어? 그룹 땡땡을? 어? 근데 볼 때마다 그렇게 bj 뒷땅을 많이 까세요?
나?
음.
깜짝 놀라.
<laughs> 어, 근데 왜 이걸 자꾸 이렇게 흐뭇하게 쳐다봐 이거를?
몰라?
오늘 주제는 삼십 분 전에 생각했습니다. 바로 보라 조무사 특집입니다. <laughs> 나와주세요.
어유 안녕하세요.
음, 소룡이는 좀 세이 좀 아냐?
아니 저는 이제 또 트랜스젠더를 좋아하는데, 아니 그
어?
아, 성향이 그런 쪽인가 봐요.
좋아한다는 게 아니 성향이 그런 게 아니고 방송을 많이 봤어요. 그래서 트랜스젠더 누님을 처음 뵀는데 오, 오, 여자분보다 더 예뻐서 놀랐어요.
음.
저 여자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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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어, 나, 예.
<laughs> 그러면 저기 이제 또 그 우리 또 채이 누나 오랜만에 또 이렇게 보는데 채이 누나 나와주세요.
어?
치워줄게 잠깐만.
안녕하세요.
음.
뭐?
오랜만에 보니까 누나 약간 검버섯 같이 뭐 이렇게 옆에 뭐 이렇게 뭐가 너 멍들 맞았었어?
뭐가? 아직 안 받았는데.
어, 저기 누가 저승꽃이라고. <laughs>
<laughs> 이 누나가 또 좋은 경사가 또 열두 시 지나면 또 생일이야.
뭐? 아, 맞아요.
맞아.
어.
우리 코트가 진짜 너무 착하게 생일인데 불러 전날 이렇게 불러줬어요.
어. 방송 끝나고 뭐 하러 가세요? 술 마시러 가시지 않나요?
아니 아니 안 먹어 안 먹어.
아, 집구석으로 가세요? 아, 아니, 아니, 저, 아니 궁금해가지고.
<laughs> 아, 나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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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원래 이제 좀 바뀌었어 누나.
아, 근데 이제 괜찮아. 이런 게 좋아.
어, 예전에 그 찐따가 아니지 누나.
어, 아니 왜냐면은
어, 너무 좋아.
많이 바뀌었어. 비글즈 하면서 많이 바뀌었어.
뭘 또 찐따야.
그래, 찐따는 맞지 병신 새끼야.
어, 아우.
얘 말 존나 못해가지고 내가 옆에서 너 뭐야 이 새끼 이러면서 막 테이프 존나 감아놨다니까.
자, 첫 번째 저긴데 이제 사실 다들 방송한 지 좀 됐고 하니까 궁금한 게 방송 시작하고 나서 내가 잃은 것에 대해서 저부터 일단 얘기를 해볼게요.
그쵸. 네.
저는 솔직히 건강을 잃었어요.
네.
나 요즘 술 먹고 나면은 간 해독 능력이 떨어져가지고 하루를 자빠져 자야 돼. 원래 나 담배도 안 폈었어.
응, 응.
담배 안 폈었는데 요즘 연 안 폈었는데 엄청 어울리고 싶은 거야.
그래, 니 담배 안 피지 않았어? 나 맨날.
나 철구 형이 진짜 계속 피니까 이 양반도 일부러 <laughs> 같이 올리고 싶어하고 계속 피더라.
응, 어, 어, 어.
난 그걸 봤어.
어, 맞아.
이 형은 안 피고 싶은데.
얘네들이랑 뭔가 좀 일진들이랑 어울리고 싶은 약간 그런 찐따의 마음이라고 해야 되나?
어, 지랄이야.
어, 씨발, 담배 잡는 법도 까먹었었어.
아니,
이렇게 자꾸 뻐끔뻐끔 폈었어. 나 오히려 소룡이한테 그래. 담배 배우라고.
담배 안 펴?
어.
왜 담배 안 펴?
담배를 이제 어, 안 펴.
어.
쟤를 주머니에 털 것 같은 사람이야.
아니 제가 철, 아, 난 담배 피게 생겼다는 생, 소리는 또 처음 듣네. 어. 없어.
다음 거 한번 갈게요. 다음 주제.
어.
올 한 해 가장 좋았던 날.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잖아요, 이천이십일 년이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올해를 좀 돌아보자면 올 한 해 가장 좋았던 방송이나 뭐 그런 게 있다면은 한번 얘기해봤으면 좋겠는데, 뭐 저부터 얘기하자면 저는 사실 비글즈죠.
음, 그치, 그치.
아무래도 나는 비글즈야.
어.
나는 진짜 얼마 전에 얘기했지만 후보 올라갔을 때.
대상. 아.
진짜. 그.
근데 나 이 누나 좀 좋게 봤는데 계속 얘기하니까 조금 똥냄새 올라오네. <laughs> 아니 왜냐하면 너무
<laughs>
왜, 왜?
이거 약간은 자기 착한 척하는 그런 느낌.
아니, 진,
어,
어.
진짜야.
아.
똥냄새라는 게 진짜 진짜 똥냄새가 약간 소룡이 언어인데
응, 응.
음.
그거야. 그냥 좀 약간 냄새 난다. 어, 약간 좀
역겹다.
아, 어.
역겹다. 어.
근데 난 진짜 똥냄새 나서 그러는데.
아 진짜. 음.
내 알 똥 냄새나?
아, 아 누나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
나는 약간 그런 사람 좋아해. 목소리 입 좋은 사람이랑 눈, 눈 이쁜 사람.
음.
나 매력, 매력을 따져.
어 근데 난데 그러면? 나 아니 아니 내 목소리 좋잖아. 재희야 사랑해. 이런 거? 재희야.
예?
아 소룡이가 한번 해봐.
하지 말라고.
아 소룡 네가 해봐.
채야.
<laughs>
아, 여기 침! 봤어? 침!
아 그래요. 어.
소룡이는 올 한해 가장 좋았던 날.
나는 좀 한 세 개 정도 있어요. 일단은 비글즈. 그래 아빠한테 이제 용돈을 드렸는데 사랑한다는 카톡이 왔을 때,
음.
어.
그때 솔직히 저도 감동을 되게 받았어요.
얼마 드렸어?
백만 원이요. 그때 좀
음.
음, 어, 좋지, 좋지.
감성적인.
어, 어, 아빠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중학교 이후로 처음 들어보니까
아빠 좀 엄하신가 보다.
음,
예, 고지식 하시고 그래가지고 조금 그때 좀 뭉클했고, 세 번째가 이제 김유다 형이
음.
음,
저를 이제 마이너즈 크루에서 이인자로 인정해줬을 때 그때
음,
음.
되게 제 스스로 뿌듯했어요. 그때 되게 뭉클하고 잘해야 되겠다, 열심히 해야 되겠다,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
음. 그래, 그래, 그래.
그리고 아니 왜 이렇게 띠꺼기래? 아 존나 듣기 싫어하고.
아니, 나 지금
아니 존나 띠꺼기. 뭐 잔챙이가 어 잔챙이가 잘 떴. 어 그래 그래 이 싫어.
<laughs>
존나 듣기
이런
아니 언니는
싫네. 아니 아 꼬라보네.
족같은 괜히 또 씨발 엄한 데다가 시비 걸고 지랄하고 자빠졌네, 병신 같은 게.
아니 꼬 아니 꼬라. 아 나 꼬라보서. 어.
자, 다음 주제 한번 넘어가 볼까요? 올 한 해 나의 최악의 방송에 대해서 이제 이거는 이제 좀 약간 흑역사 같은 그런 거지.
아, 그쵸, 그쵸.
누나, 누나는 이제 최악의 방송은 뭐예요?
근데 다들 그 아까 채팅창에 많이 올라오시던데 같이 있었잖아요.
<laughs> 다나냥 민박?
네.
아, 그 정도면 소소하네.
아, 나는 근데
최악의 방송이 나는 저 인디언 포커. 시청자 수는 나쁘지 않았단 말이야. 근데 그날 김민교랑 김성태랑 남순이랑 아무튼 bj 한 여덟 명, 여섯 명 정도가 내가 모아가지고 한 거야.
네.
근데 뭔가 내가 이제 좀 진행 톤.
예.
어, 자 여러분 오늘 뭐 이렇게 하면서 이지랄 하니까 이게 너무 그 이창명인 거야. 어우 그때가 나한테 최악의 방송이었어 진짜.
음, 음. 근데 저도 그거 봤었는데 어 재밌을 것 같은 거야.
음.
막 메이저들 엄청 모여 있으니까. 그래서 어 막 이러는데 막 다 이러고 있어 뭔가. <laughs> 화면에 얼굴만 이러고 있어.
어.
아 이러고 껐어요.
나한테 존나 트라우마야 그날은.
음.
자 갈게요. 이거는 그
네네.
어, 어,
노척척 오엑스인데 이거 조금 빡셉니다.
음? 예.
어, 척척을 하면 안 돼. 오엑스인데 조금 빡센 주제로 좀 이렇게 해놨거든요.
음, 음.
너무 좀 척척을 하는 것 같다.
아, 어.
그러면은 이제 그때 이제 이게 일 단계야. 척척을 가장 덜한 새끼.
아.
이 단계는 이거야.
아 잠깐만 근데
망치가 있네.
어.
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?
아니 이거 진짜 때린다고?
자 이건 이건 이 단계야.
오빠 머리 깨?
아,
이건 이 단계야.
아니 뭐 하는 거예요?
아 씨발.
<laughs>
아니 봐봐. 이게 이 단계고 너무 척척을 심하게 했다.
어.
아 이 새끼는 진짜 같은 비제이지만 진짜 똥냄새 존나 올라온다.
음.
그럼 이 새끼는 <laughs>
이거 땡그랑인데?
대가리 깨는 거.
자, 이 새끼는 자 그러면은 <laughs> 바로 시작해보도록
아 진짜야?
어 근데 질
하겠습니다. 나는 저평가 당한다고 생각한다. 하나 둘 셋.
이건 X지.
난 너무 고평가 당한다고 생각해요 요즘에. 아 나는 원래
음.
올려치기 됐다. 너의 능력에 비해서.
못하는데 어 어 어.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든 뭐를 하든 오케이.
알았어요.
음.
다.
자, 알았습니다.
내 진솔한 얘기 하려는데 아이 빨려. 아 진솔한 얘기 하려고 하는데 존나 역겨운 게 아까 전부터 그래 그래 이지랄하고.
어머 어머. 나는 아프리카의 불만 혹은 환멸을 느낀 적 있다. 하나, 둘, 셋.
아 이건 그렇지.
와, 만장일치네 이거는.
어.
아니, 그러니까 막 그런 게 싫어. 나는 약간 폭로하고 약간 이런 걸 존나 싫어해가지고.
음. 어, 폭로.
어.
그때가 인방갤이 가장 흥했을 때, 핫했을 때.
아 핫했을 때.
응, 응.
왜냐면 누가 가서 무슨 얘기 딱 퍼뜨려버리면 어? 마약을? 어? 그룹 땡땡을?
어?
어?
전혀 공감할 수 없어.
그래?
어.
누나도 폭로 한번 해봐 나중에.
난 절대.
근데 볼 때마다 그렇게 bj 뒷땅을 많이 까세요?
나?
음.
깜짝아, 씨발.
<laughs> 나락간 유명인물을 보고 흐뭇했던 적이 솔직히 있다. 하나, 둘, 셋. 솔직히 턱형 그렇게 된 거 보고 나서 굉장히 좀 뿌듯했었어요. 왜냐면은 이제 저한테 엠씨엔 그 제의를 했었기 때문에. 그리고 정배우. 팔새끼 요즘 나 저격 존나 하잖아, 이 새끼가. 어, 어.
음. 난 진짜 안 웃는다니까. 아, 진짜?
일단 체인은 요걸로 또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.
정말로 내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.
그래, 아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건데 방송이니까 그냥 장난으로 한 거지.
어. 그래?
어, 근데 왜 이걸 자꾸 이렇게 흐뭇하게 쳐다봐 이거를?
몰라.
<laughs> 흐뭇하게 쳐다보네 누나가 이거를.
모르겠네. 음.
어. 마지막입니다. 여기 있는 멤버 중 한마디 하고 싶은 비제이가 있다.
음.
지금까지 방송하면서 이제 마지막이니까. 하나, 둘, 셋. 음. 소룡이부터 해봐.
없, 없다잖아.
아, 나, 나는 세이님이 어, 한번 그냥 같이 그냥 밥 한 끼.
음.
오, 진짜?
아, 진짜로?
아 궁금해서 만나고 싶어.
난
아, 내가 보니까 약간 얘는 여자랑 이렇게 사랑을
뭔 말이야?
욕 존나 하는 사람.
나눌 때도 돌목걸이 같은 거 차고 있잖아.
맞아? 어?
사족보행하면서.
사족?
비슷한 어 같은 느낌 났어요.
어.
아,
그래가지고
음.
진짜?
어.
하품하시네. <laughs>
빨년이 내 얘기할 때만 존나 토 나오네 진짜.
아니 씨발년이라니.
집에 가 이 새끼야.
아니, 약간 계속.
아 씨발 나이 내 이야기할 때만.
어. 나이뚜 나이뚜 야미.
나이뚜, 나이뚜.
야, 아, 야, 나는 나는 이렇게 하지.
나, 나 리액션인데? 니네 리액션 뭐 하는데?
김어타, 김어타.
<laughs>
사랑해요. 난.
아,
누나는?
나는 약간 정해지게 안 해서.
음.
나도 즉흥적으로 막 하는데 나 저번에 너무 너무 할 게 없다 보니까 그냥 이게
어어. 뭐, 근데 너 지금 너, 너 지금 존나 쪽팔리지?
<laughs> 아니, 아니 봐봐. 이게 클래스지.
아, 너무 싫어!
이게
어, 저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?
클래스지?
이게 클래스지.
뭐야? 내가 토하필 나오네.
레알 토악플라.
<laughs> 족같잖아.
너무 싫어!
와.
소룡 인사하고.
어, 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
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어, 세이씨 잘 가요.
소룡 인사하고.
네. 아, 형님들 봐주셔서 감사하고 코트 형 이제 또 방송하신다니까 많은 사랑 좀 부탁드릴게요.
음.
쇼타임! 감사합니다.
와!
와우.
와, 이게 큰일 났어.
와우.
쇼타임.